촉산검협전 이십사 화 물 위를 걷는 기인. 조심원이 화를 피해 잠시 의탁한 집에서 표창을 받고 도균이 강 한복판에서 등평도수의 절기를 목도하네. 이곳은 기후가 온화한 편이라 한겨울도 크게 춥지 않았다. 두 사람은 화창한 날을 골라 뱃놀이를 하러 나갔다. 다른 사람 방해 없이 오붓하게 즐기려고 미리 배를 빌리고 간단한 음식을 준비했다. 거울처럼 맑고 투명한 강물을 보니 가슴이 시원해졌다. 흥이 오르기 시작하자 마음 편히 술을 마시고 싶어 사공에게 인적이 드물어 조용한 앵무주에 배를 대라고 하였다. 술과 안주를 뱃머리에 늘어놓고 술잔을 주고받으며 흉금을 터놓고 이야기를 나누었다. 한창 흥이 올랐을 때 저 멀리 상류 방향에 작은 배 한 척이 나타났다. 안쓰러울 만큼 작고 노도 하나뿐인데 속도가 무척 빨랐다. 정말 빠르네 라고 말할 사이도 없이 벌써 코앞까지 왔다. 그 작은 배에 비쩍 마른 노인이 타고 있었다. 엄동설한의 날씨가 무색하게 호적삼 하나만 걸쳤는데 낡고 해졌어도 잘 빨아 풀까지 먹였는지 아주 깔끔해 보였다. 뱃머리에서 꼬리까지 칠척 남짓이라 두 사람도 타기 힘들 만큼 작은 배에 찻주전자, 이 빠진 찻잔, 술 담는 호리병이 각각 하나씩 있었다. 노인은 배를 강기슭에 댄 후 도균과 허월을 잠시 쳐다보고는 호리병을 들고 배에서 내렸다. 술을 사러 가는 모양인데 배를 묶지 않고 그냥 가버렸다. 도균이 정말 이상하다 생각하며 중얼거렸다.
저 노인네, 대단한 애주가인가 봅니다. 닻을 내리지도 않고 줄로 묶지도 않고 냉큼 술부터 사러 가는군요. 그냥 두면 배가 떠내려갈 텐데 어쩌지요?
아니나 다를까 물살에 흔들리던 배가 강기슭에서 점점 멀어졌다.
얼른 잡으시오.
도균의 다급한 외침에 사공이 재빨리 상아대를 걸어 끌어당겼다. 노인의 배에는 찻주전자와 술잔 따위밖에 없었다. 애초에 배를 정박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지 닻은 고사하고 밧줄 하나 없었다. 결국 사공이 본인 밧줄을 찾아와 두 배를 연결했다. 허월은 아직 서른 남짓이지만 나이에 비해 인생 경험이 많은 터라 도균이 작은 배 노인에게 큰 관심이 있음을 눈치챘다. 그래서 배를 붙잡고 밧줄로 묶는 동안 특별히 말리지 않고 묵묵히 지켜보기만 하였다. 사공이 밧줄을 단단히 묶은 후에야 천천히 일어나 작은 배를 유심히 살폈다.
아우, 방금 그 노인 어딘가 좀 이상하지 않던가? 한겨울인데 호적산만 입었더군요. 낡긴 했어도 무척 단정하고 깨끗했어요. 한데 배에서 내릴 때 보니 발걸음이 둔한 편이라 무공 고수 같지는 않고 도무지 정체를 알 수 없네요. 속세를 떠도는 기인이거나 이곳 산중에 숨어 사는 은둔자가 아닐까요? 어쨌거나 절대 평범한 노인은 아닌 것 같으니 돌아오거든 같이 한잔하며 이야기를 나눠보면 어떻겠습니까? 역시 아우가 사람 보는 눈이 있다니까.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도균이 무슨 뜻이냐고 물으려는데 노인이 술 호리병을 들고 비틀거리며 나타났다. 그러더니 두 사람이 탄 배 앞에 와서 다짜고짜 고함을 질렀다.
고얀 놈들. 감히 이 늙은이가 술 받으러 간 사이에 배를 훔치려 했겠다?
사공은 거짓골을 한 노인이 다짜고짜 막말을 쏟아내자 한바탕 욕을 퍼부으려 하였다. 도균이 사공을 밀치고 배에서 뛰어내려 노인에게 다가갔다.
방금 어르신이 배를 묶어두지 않으셨더군요. 배가 떠내려가길래 사공에게 묶어두라고 한 것입니다. 도우려던 것이지 훔칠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부디 오해와 노여움을 푸시지요. 네 놈들이 미리 작당한 것이 분명해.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봤는데 억지를 부리는 것이야? 내가 한 발만 늦었어도 벌써 훔쳐갔을 것 아니냐? 노인네라고 그런 말에 속을 줄 알아?
노인이 계속 억지를 부리니 도균도 슬슬 화가 치밀었다. 그런데 문득 조심원의 마지막 당부가 떠올랐다. 그러고 보니 이 노인 성격이 불같긴 해도 눈빛이 예사롭지 않았다. 도균은 경거망동하지 않고 다시 웃는 낯으로 열심히 설명했다. 그런데 노인은 말을 할수록 점점 더 화를 내더니 급기야 욕까지 퍼부었다. 허월도 노인이 예사 인물이 아님을 알아보고 배에서 내려 정중하게 예를 갖추었다.
어르신 고정하십시오. 제 아우가 시키지도 않은 일을 해서 어르신 심기를 불편하게 만들었군요. 하지만 배를 훔칠 생각은 절대 없었습니다. 어르신 괜찮다면 저희 배에 오르시겠습니까? 아직 술과 안주가 넉넉하니 사죄하는 뜻으로 저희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 그래? 그런 뜻이라면 진즉에 그렇게 말하지 그랬나? 그럼 이렇게 화를 내지도 않았을 텐데.
도균은 노인이 갑자기 태도를 바꾸자 어이가 없었다.
술을 얻어 마시려고 그렇게 욕을 하고 화를 낸 거야?
공수를 먹기 딱 좋은 방법이군.
하지만 허월이 이토록 공손한 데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 비웃지 않고 최대한 정중하게 예의를 지켰다. 노인은 간단한 인사도 없이 자리에 앉자마자 바로 정신없이 먹고 마시기 시작했다. 두 사람은 통성명도 하지 못했지만 정성껏 술과 안주를 대접했고 노인은 잔을 채울 때마다 시원하게 비워냈다. 개걸스럽게 먹어대는 무리한 노인이 못마땅했던 사공이 눈치를 보다가 배를 묶었던 줄을 슬그머니 풀었다. 허월은 짐짓 못 본 척하다가 배가 멀리 떠내려가자 그제야 놀란 척 소리쳤다.
이보시오, 사공. 뭐 하시오? 어르신 배가 떠내려가잖소? 이곳이 원래 물살이 셉니다. 저 배에 밧줄이 없어 급한 대로 가느다란 줄로 묶었더니 역시 무리였나 봅니다. 우리 배는 크고 느려서 쫓아가긴 힘들겠습니다. 배를 묶어뒀다고 나무란 것을 보면 저 어르신한테 방도가 있지 않겠습니까?
노인이 술잔을 들고 사공을 돌아보며 허허 웃었다.
맞는 말이야. 누가 훔쳐갈까 걱정이지 떠내려가는 거야 상관없지.
꾸밈 없이 솔직한 도균은 허월이 노인의 실력을 떠보는 줄도 모르고 배가 팔짱이나 떠내려가자 다급하게 소리쳤다.
사공. 얼른 따라가시오. 어르신 배를 찾아와야 하오. 됐네. 그럴 필요 없어. 멀리 가봤자지. 다 먹고 쫓아가도 충분하니 신경 쓰지 말게. 어르신이 등평도수의 고수신 줄 진즉에 알았습니다. 이 기회에 꼭 보고 싶습니다.
허월이 공손히 가르침을 청하자 도균은 그제야 상황을 파악하고 입을 다물었다.
물 위를 걷는 등평도수는 경공술의 최고 경지가 아닌가? 스승에게 듣기로는 어느 정도 타고난 재능도 필요하다고 했는데 배가 이미 꽤 멀어졌고 강폭이 넓어 바람이 없어도 아이들 키만한 물결이 치는데 아무리 최고 경지에 올랐어도 수십 장이 넘는 강물을 건너기는 힘들지 않을까?
노인은 눈빛이 강렬할 뿐 아무리 봐도 특별해 보이지는 않았다. 정체가 궁금해 몇 번이나 이름을 물어보려 했는데 매번 교묘히 화제를 돌리곤 하였다. 다시 술잔을 기울이는 사이 배는 더 멀어졌다. 도균과 허월의 눈에는 저 멀리 하류로 흘러가는 거뭇한 부유물처럼 보였다. 노인이 단숨에 술잔을 비우더니 벌떡 일어나 비틀거리며 배전으로 걸어갔다. 도균은 노인이 발을 헛디뎌 물에 빠질까봐 얼른 손을 잡았다. 이때 노인이 도균 손에 쪽지를 쥐어주고는 스르르 손을 뺐다. 도균이 다시 잡으려 했지만 노인은 이미 강에 발을 내딛었다. 화들짝 놀라 위험하다고 소리치려는데 이게 웬일인가? 노인이 가라앉지 않고 물 위에 서서 두 사람을 돌아보았다.
다음에 또 보세.
노인이 찰방찰방 강물을 밟으며 나는 듯이 걸어가자 지켜보는 이들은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다. 당시 장강 유역은 미신이 성행하던 곳이었기에 노인이 강을 지키는 신선이라 여긴 사공이 뱃머리에 넙죽 엎드려 큰 절을 올렸다. 사실 허월은 노인이 비범한 사람인 줄 진즉에 알았다. 다만 처음에는 배가 멀리 떠내려가지 않았기에 어느 정도 등평도수를 할 줄 알아 허세를 부린다고 생각했다. 물 위를 걷는 등평도수는 길을 최대치로 끌어올려도 삼, 사장 이상은 무리였다. 잠자리처럼 물에 닿을 듯 말 듯 걷기란 보통 힘든 일이 아니기에 배가 십 장 이상 떠내려간 후에는 등평도수도 소용없겠다 싶었다. 그런데 노인이 평지를 걷듯 강을 가로지를 줄 누가 알았으랴. 허월은 절세의 기인과 교류할 기회를 눈앞에서 놓친 자신이 한없이 원망스러웠다. 도균도 노인의 이름을 물어보지 못해 너무 아쉬웠다. 한참 넋놓고 있다가 문득 손에 쪽지가 쥐어져 있음을 알고 얼른 펼쳤다. 노인의 필체는 승천하는 비룡처럼 힘찬 기운이 느껴졌다. 사천행이 시급하니 일단 황학루로. 도균과 허월은 노인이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사천행이 시급하니 라는 문구를 보는 순간 왠지 당장 서두르지 않으면 좋은 기회를 놓칠 것만 같았다. 도균은 허월에게 집안 문제를 대충 정리하고 해를 넘기기 전에 빨리 떠나자고 재촉했다. 허월도 계획을 앞당기는데 동의하고 열흘 안에 집안일을 정리해 믿을 만한 사람에게 맡기고 바로 떠나기로 하였다. 마지막으로 사공이 노인 이야기를 퍼뜨리지 않도록 적당히 말을 지어내 겁을 주었다.
방금 그 신선이 우리에게 이 쪽지를 남기셨소. 우리와 연이 있어 잠시 사람 모습으로 나타난 것인데 천계를 누설하면 천벌을 받을 것이라 하셨소.
그러면서 술값에 보태라며 은자 두 냥을 더 얹어주었다. 사공이 고맙다며 연신 굽신거렸다. 다음 화에서 이어집니다. 더 좋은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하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